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아시다시피 오늘 아침에 애플 이벤트를 통해 새로운 M3 칩셋이 탑재된 M3 맥북 프로와 아이맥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M3 맥북 프로에 관한 내용 정리하면서 애플이 언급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위주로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애플 이벤트에 관한 전체적인 간단 정리는 제가 오늘 아침에 올린 정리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번 10월 애플 이벤트에 관해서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번 10월 애플 이벤트 keynote 영상에서는 발표하는 출연진이 등장하는 장면, 드론으로 촬영한 장면 모두 아이폰 15 프로 맥스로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모 커뮤니티에선 오늘 발표 중 이번 M3 맥북 프로보다 아이폰 15 프로 맥스로 촬영한 부분이 제일 인상 깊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이슈가 됐는데, 전체적으로 지난 9월 애플 이벤트와 비슷한 느낌으로 촬영이 돼서 저는 전문 시네마 카메라를 사용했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정도로 화질 면에서도 그렇고 컬러 그레이딩 부분에서도 그렇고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시간 되시면 이번 10월 애플 이벤트 keynote 한번 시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M3 맥북 프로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성능 부분에선 강력하지만 가격도 강력해서 쉽지가 않았습니다. 물론 이번 M3 칩셋 같은 경우 3나노 공정 기반의 AV1 decoding, 하드웨어 가속 ray tracing과 mesh shading까지 지원을 하고 효율성 부분에서도 아주 크게 개선이 되기는 했지만 성능 한번 보고 놀라고 가격 보고 한번 놀랍니다. 애플이 이번 이벤트에서 자세하게 얘기를 안 한 부분이 있는데 사실상 이번 M3 프로가 너프 먹었습니다. M2 프로에서는 총 12코어 CPU로 4효율성 코어, 8 성능 코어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이번 M3 프로에서는 6효율성 코어, 6 성능 코어 구성으로 은근슬쩍 성능 코어를 줄였습니다. 메모리 대역폭도 M2 프로에서는 200GB/s였는데 이번 M3 프로에서는 대역폭이 줄면서 150GB/s로 너프가 되었는데요. 추가로 GPU 코어도 M2 프로 대비 1코어가 너프되면서 18코어 GPU가 탑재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운그레이드가 주어지는 건 TSMC의 N3B 공정 단가가 비싸서 그런 이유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매직바가 탑재된 13인치 맥북 프로가 단종이 되면서 14인치형 맥북 프로에 M3 베이스 칩셋이 탑재된 옵션도 추가를 했는데 여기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M3 베이스 칩셋이 탑재된 14인치형 맥북 프로는 썬더볼트 포트 2개만 탑재가 되었고 M3 프로 칩셋이 탑재된 14인치 맥북 프로부터는 썬더볼트 포트 3개가 탑재됩니다. 심지어 M3 맥북 프로는 썬더볼트 3 포트고 M3 맥북 프로부터는 썬더볼트 4 포트가 탑재됐는데 이렇게 미세하게 급차별을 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M3 맥북 프로에서는 스페이스 블랙이 출시되지 않고 기존 스페이스 그레이를 출시를 합니다. 스페이스 블랙은 M3 프로와 M3 맥스 칩셋이 탑재된 모델만 출시를 하니까 이것도 참고를 하셔야겠습니다.
차별화는 대략 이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번 M3 맥북 프로는 8기가 램 그리고 512기가 storage가 탑재된 옵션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항상 주변에 맥북 산다고 할 때 말하는 게 있는데 램 용량과 storage는 무조건 올려야 된다는 겁니다. 2023년에 8기가 램은 전 솔직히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기본적으로 16기가 램을 탑재한 모델을 사용을 하는 게 웬만해서 8기가 탑재된 모델보다 더 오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맥북 같은 경우 윈도우 PC와는 다른 개념이라서 구매하고 나중에 램 용량을 업그레이드를 한다든지 storage를 올린다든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서 과연 이번 M3 맥북 프로를 구매할 가치가 있냐고 하신다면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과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솔직히 기존의 M1 프로나 M1 맥스 그 이상의 맥북 프로를 쓰고 계시고 큰 문제가 없으시다면 넘어갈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M1 프로와 M1 맥스 칩셋 자체가 너무 잘 나와서 제가 M1 프로 14인치 맥북 프로를 발표한 시점부터 10코어 CPU와 16코어 GPU가 탑재되고 32기가 램과 1테라 storage가 탑재된 모델을 2년 넘게 꾸준히 사용을 하다가 최근에 당근으로 처분을 했는데 영상 편집하거나 사진 편집을 할 때도 버벅임을 단 한 번도 느껴보질 못할 정도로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어요. 프로나 맥스 칩셋이 탑재된 맥북을 좀 바라보고 계시다면 차라리 M1 프로, M1 맥스나 M2 프로, M2 맥스 칩셋이 탑재된 맥북 프로를 구매하시는 게 더 가격면에서 메리트가 크지 않을까 싶고, 이제 점차 M2 패밀리 칩셋이 탑재된 맥북들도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급한 게 아니고 heavy한 GPU 작업을 하시는 게 아니라면 조금만 존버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2년 넘게 문제없이 쓸 수 있는 옵션을 선택을 한다면 최소 16기가 램에 1테라 storage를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옵션대로 하면 14인치 기준으로 300만원이 넘어가는데 부담되는 게 없잖아 있죠. 물론 M2 13인치 맥북 프로를 써오셨다면 이번 베이스 M3 맥북 프로 같은 경우 디자인도 변경되고 HDR에서 최대 1600니트까지 지원하는 14.2인치 미니 LED 디스플레이에 프로 맥스 칩셋이 탑재된 맥북 프로와 동일한 외형으로 바뀌었다 보니 한면으로 봤을 땐 메리트가 있다고 들 수 있겠지만, 여기서 또 가격을 봤을 땐 M2 13인치 맥북 프로 대비 거의 60만원 정도 인상된 수준이어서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드렸지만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